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은 무릎에 통증이 없이 엉덩이와 뒤쪽 허벅지 운동을 하러 딱 일 분, 일 분 가볼까요? 운동 설명부터 들어갈게요. 몸을 뒤집어 복부가 바닥에 닿게 만들어 주시고, 이때 내 고관절 쪽에 손을 넣었을 때 들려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허리가 꺾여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먼저 바닥을 꾹 눌러주는 느낌을 살짝 주시는 겁니다. 손등은 이마에 편하게 대시면서 상체에는 힘을 살짝 풀어줄게요. 발끝을 길게 뻗어주시면서 내 고관절부터 발끝까지 뻗어나가는 느낌을 느껴보실 거예요. 그리고 아랫배는 위로 후 끌어오면서 복부가 잡히면 내 엉덩이로 다리를 끌어올리는 느낌을 주겠습니다. 이렇게를 동작 하나로 진행하겠습니다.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 저는 엉덩이에 힘이 잘 들어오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발을 V자 느낌으로 돌려보시면 엉덩이가 가운데로 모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리를 들어 올릴 때 무릎이 구부러지는 분들은 엉덩이보다는 다른 부분에 힘을 쓰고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무릎을 최대한 쭉 피면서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 허리가 대신 꺾여 허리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동작을 진행하시지 않을 거예요. 자, 운동 들어가 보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나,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셋, 후, 마시고 넷, 후, 마시고 다섯, 후, 마시고 여섯, 후, 마시고 일곱, 후, 마시고 여덟, 후, 마시고 아홉, 후, 마시고 열, 후, 마시고 하나, 후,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셋, 후, 마시고 넷, 후, 마시고 다섯, 후, 마시고 여섯, 후, 마시고 일곱, 후, 마시고 여덟, 후, 마시고 아홉, 후, 마시고.
복부에 힘주고 발끝까지 길게 뻗어볼게요. 화이팅! 할 수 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 어떠셨어요, 여러분? 엉덩이가 위로 빵빵 올라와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너무너무 운동은 하기 싫고 그냥 침대에만 누워있고 싶을 때 돌아서 다리만 들어 올리면 되는 운동이니까 너무너무 쉽죠? 엉덩이뿐만 아니라 뒤쪽 허벅지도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 자기 전 일 분 꼭 투자해서 탄력 있는 엉덩이, 허벅지 라인 만들어 봐요.
오늘도 일 분이라도 운동을 한 나 자신에게 칭찬 한번 해주시고요. 아, 일 분으로는 좀 아쉬운데 하시는 분들은 세트 수를 높여주시거나 또는 다른 일 분 운동이랑 같이 하시면 참 좋겠죠. 그럼 저희는 다음 일 분 운동에서 만나요.